신발 안 가져도 돼.
야, 이것만 가지고 돼?
X축구 있지.
왼발 올려야 돼. 두 개 올리고. 자, 오른손 가고 다리 정리하고 바로 툭.
밑에서 미끄럽던데.
오른발 올리고 툭. 몸 비틀어야 돼, 비틀어야 돼. 툭.
지난주보단 나아.
엄청 좋아. 거의 합손이 돼. 성민이 형 거의 합손 돼.
지난주는 진짜 이게 막 가면은 손에 막 붓기가 안 남아가지고.
성민이 형 밑에서 클립해도 되고 넘어가서 클립해도 돼. 힘이 되면 밑에서 하는 것도 좋지.
아, 오늘은
오늘도 안 좋은데? 첫 판은 좋던데.
지 몸이 좋은가 봐.
주석이 약 파는 거요?
첫 판은 좋던데.
형, 때론하고 저하고 누가 먼저
고참들 상대로 약 파는 거요?
형은 견적이 안 나오는 거야.
네? 성민이 형, 그 다음 어떻게 하냐면 또 있잖아요. 오른손 옆에 오른손 가고 별로 그렇게 안 좋아요. 왼발 짚고 그냥 날리듯이 이렇게 해서 가야 돼.
또
위에서 클립하면 엄청 편하고 밑에서 해도 되고 밑에서 힘들걸?
요즘은 한국인을 때리고.
교양 있게 먹어.
집에 만들어 놓은 거예요?
아니, 몇만 한 3분 정도, 3, 4분 삶아놓고 기름 재놓고 이제
더 안 좋은데?
영현 아빠가 볶음만 볶으면 돼.
오늘 아침에 아 그래도 아침 일어나서
아침에 이제 마늘하고
금방 해. 5분이면 해.
오늘 밀리는 걸로. 지금 밀린다는 생각이 없어서 오른주가.
나 요즘에 일주일 하루에.
절반만 먹고 남겨놔. 네.
외국인들은 진짜 와인
아니, 맥주만 뭐.
맥주랑 잘 어울려.
등반지에서 와인 한잔 탁 먹고 한숨 푹 자다가 아침에 일어나서
형 부산에 1년 가 있었잖아. 거기는 금방 가잖아. 그러면 무조건 사람 수대로 라면을 사.
그리고 물어봐. 막걸리 몇 분 사요? 딱 물어봐. 그럼 사람 수 보고 뭐 센터장이나 3병, 2병 이렇게 얘기해. 그럼 가. 그럼 딱 점심시간이 있어, 거기. 우리처럼 막 이렇게 행동식 개념 없는 게 아니고, 딱 있다가, 아, 점심 먹읍시다 이러면, 묶어놓고 라면 끓여. 라면 끓여서 딱 막걸리 딱 한 잔씩. 와, 근데 딱 먹으니까 확실히 펌핑이 좋아.
근육이 좀 이완이 돼, 몸이 이완이 되는 거야.
음.
외국 애들이 보면 확실히 그 발 몸을 많이
자, 칠,
프로 애들 보니까 그 마카로니 아무것도 안 넣고 그냥 맨 마카로니 삶아가지고 먹던데.
오른손 잡고 국자에 과감해야 돼. 왼발 그 오른손 잡고 왼발 확 올리고 홀드 있어요.
그런 애들도 있어요. 그냥 마카로니 올리고 올리고 툭 쳐놓고 오는 거야.
그냥
과감하게 촉!
아, 렌틸콩.
촉 마킹 대로.
렌틸콩 그걸 삶아가지고.
메이크도 있어요.
와, 지갑 더 머네. 그게 과감하게 촉 가야 돼.
오케이.
아, 구나. 한마디
아까 그 홀드 엄청 좋았잖아요. 그게 아니니까 과감하게 바로 팍 가버려. 아니요, 계속 계속 이래. 나 미소 안 했는가?
오른손이라 했지.
아니, 오른손 먼저 간 다음에 그 얘기가 몰랐던 방향성이 안 맞아.
오른손이라 했어.
이게 아주 일단 너무 안 좋네.
아,
기다려.
야, 정말 대단하시네.
야, 진짜 시원해.
또 간다. 응.
와, 입에 물 필요가 없어. 그냥
아, 줄이 부드러운
난 내가 이렇게, 응.
얇고 그러니까.
난 내가 이렇게 킥 잘하는지 몰랐어. 그냥 되면 들어가.
그렇지. 가자.
야, 저는 생각 훌륭하네.
툭.
아이씨.
뛰면서 나이스.
아니, 원래
예.
연수를 너무 많이 안 해도 되네.
왼손 밑에 언더도 좋아요. 그거 턱 넘어 오른쪽에도 위에가 홀드 있어요. 오른발, 예. 거기서 이제 클립을 해야 돼. 그 앞에 왼손 핀치도 좋아.
아, 대표님이구나.
오케이.
내가 아는 사람 봐도 이렇게 머릿속에 인사 안 하니까 가까이 가면 가까이 가서 인사하면
와, 위에 끊었다.
현민이 아까 여기 봤지?
보이는데?
감사합니다.
왼손 오른손 왼손.
눈이 별로 안 좋구나 그래.
보이는데?
경치가 잘 안 보여.
좋은데?
여긴 쉽게 가는 게.
아이, 그럼요. 가갖고가 있는데.
다리가 달달달달.
달달달달 거려?
다리가 달달달달달 하니까 뭐 어깨로만 당기니까.
야, 팔 긴가 봐.
바로겠는데 아주?
누가 너?
딱 이게 남자들도 이게 한 방에 안 가더라고.
아니 저 위에서
아까 거기?
스킵을 해야 되나? 씨, 거기 주영이가 지랄에 발도 없고 이렇게 이렇게 잡고 발 완전히 캡사이즈에서 아씨 밸런스
응.
이렇게 보면 50m
나는 그냥 갈 줄 알았더니
주석아.
10m 떨어지나?
언니 하실 거죠?
나는
오른손 부위 엄청 좋아.
발 딱 바꾸고 바로 고민 없이 탁 가길래 뭐 그냥 진행하는갑다 했는데.
왼손 왼발 위에 찍고 왼손 가야 돼.
약간 늦죠? 약간 한번 걸고 그 위에 하려면
주석아 어디 스킵한다고?
그 도르래 위에 이렇게 때려놓고 이렇게 가고 그 위에 두 동작 더 가면 왕건이잖아요.
아.
근데 이걸 잡고 그거를 걸자니 좀 애매하고.